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프레디 해볼 건데 바로 이게 제가 한번 플레이해봤는데 <clears throat> 보니가 보니고 치케가 치카가 보니고 프레디는 프레디예요. 이게 뭔지 몰라. 근데 이게 일 일차면 보니만 움직이잖아요. 되게 어려워요. 폭시도 움직이고 보니도 빨리 움직이고 배터리도 빨리 닿고. 에이, 이게 뭐야. 와. 언제 나타나 애들. What? 다시 들어왔습니다. 왜 꺼졌나? 아니, 애들 언제 나, 아, 움직이면 폭시 바로 튀어나왔고, 자, 치카 바로 튀어나왔, 뭐야? 보니는? 야, 이런 보니 놈아! 너 어딨어? 자, 폭시 잘 관리해야 됩니다. What? 보니는 보니랑 치카, 야, 치카야, 너 어디 갔니? 와우. 너 왜 이렇게 못생겼어? <laughs> 폭시 갔겠지. 와, 폭시 방금 웃는 거. 뭐야? 보니 저기 있네. 자, 폭시가 대박 위험합니다. 이게 다쳤는지 모르고. 자, 치카 여기 있고, 보니, 보니. 보니가 어딨나요? 보니 없어졌고, 어디 갔냐고 너가. 보니야, 보니찡? 치카가, 어.
어떻게 죽었냐. 저 소리 좀 킬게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됩니다. 와, 다시 일 일차. 일 일차인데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게 말이 돼요? 방 폭시한테 죽었죠? 방 배터리 달아서 프레디한테 죽질 않았, 않았고 폭시한테 죽네. 폭시를 이러니까 잘 관리하는 거예요. 누가 한 발짝 움직이는 소리가 나는데? 그만해라. 응? 뭐야, 여기 대가리를 밖에. 에헴, 잠깐, 잠시 와이파이 안 돼서 나갔다 들어왔어요. 제가 여기 욕먹고, 욕먹고 튕겼어요? <laughs> 뭐야. 설마 이게 저주인가? 수, 수련충, 저주의 투구, 저주의 투구로 깼네. 지금까지 아무도 안, 아, 움직이는 애가 없어요. 조금, 이- 자, 이제 안 움직이네. 배터리 낭비하기 싫으니까 이렇게 해놔야지. 움직였고요. 자, 폭시도 한 발짝 움직였어요. 이렇게 봐야 돼, 계속. 아, 이렇게만 봐야 돼요. 이렇게 내렸다가 올리면 이렇게 돼요. 못생겼죠, 폭시가? 못생겼죠? 뱃살 튕겨나왔어. 본인한테 그러다가 실제로 죽어버려요. 음. 자, 얘들아 움직이지 말자. 이거 치카가 움직인 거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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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야옹, 뭐야, 뭐야. 한 됐고, 한시 됐어요. 냐. 야, 치카 어디 갔냐?
치카 어디 갔냐? What? 뭐야? 야, 폭시. 혹시 모르니까 닫아놓고요. 닫아놓고. 어, 진짜. 아, 치카 어디 갔... 자, 지금 두 문을 다 놔둔 상태입니다. 자, 폭시 아직 안 옮겼습니다. 장난쳐버리기. 지금은 둘 다 문을 닫아, 닫아놔야 돼요. 위험해요. 자, 폭시 움직였죠? 폭시 움직였죠? 폭시, 폭시. 야, 폭시 움직여서 어떡하냐. 이제 갔나? 야, 보니 이쪽까지 왔다. 자, 폭시 왔죠? 폭시 왔어요. 자, 여기 보니 있어가지고 둘 다 문을 열 수가 없는 상태이고요. 지금 폭시가 문 닫았는지 안 닫았는지 모르... 아니, 얘들아, 딴 곳으로 가. 자, 지금 두 문 다 움직이면 안 됩니다. 두 문 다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아, 이거 보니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 어? 안녕, 이 뚱땡이 같은 피자만 먹는 치카야. 뭐야? 어, 됐다. 뚱땡이 같은 바보 같은 치카가. 저기 치카는 갔거든요. 폭시, 프레디는 왜 안 움직이지? 뭐야? 에. 자, 아니. 보니가 없어. 문 열어둘까? 여기에 있으니까 아직은 괜찮아. 뭐냐? 어. 야, 죽었습니다.
그 삐삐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해?
나갔다 들어와줬어. 이런! 다시 시작했는데 이번엔 렉 걸려가지고 또 이렇게 시작하네! 와, 렉 실화야? 렉 진짜 잘 걸리네.
방송 집온다. 아, 뭐야. 아니, 이거 방향이! 다시 시작했습니다. 와. 벌써 움직이는 소리 같은 소리가. 정주화면. 정지화면. 여기에서 정지화면.
엄마!
여기 와!
어머나! 엄마! 내 통장에 넣어줘.
어, 이게 왜 안 할 거냐? 어, 엄마랑 아, 오늘 새로 나온 유튜브 채널 주민용님이 있는데요. 그게 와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 그냥 한 판 하기도 너무 불구하고 저 밥 먹으러 가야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기 저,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바이.